자, 대항해 시대를 이제 엔리크 왕자. 이게 영어로 하면 엔리케 이렇게 발음을 해요. 엔리케. 근데 R자가 포르투갈어는 허 발음이 나거든요. 로카라는 로카, 아까 그래 로카라는 얘기했는데 호카라고 그래요. 포르투갈. 그러니까 이게 로카, 호카, 엔리케, 엔히케. R자를 어떻게 발음하냐에 따라서 영어로 발음하냐, 포르투갈 발음이 다릅니다. 그러면 엔리크 하면 좀 포르투갈에 가깝습니다. 1394년, 1466년, 60년에 동안에 했는데, 이 사람 왕자, 셋째 왕자이기 때문에 왕 계열이 왕자지만 왕이 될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정치에 딱 중립을 하고 형들이 뭐 왕 가지고 막 싸우든지 말든지 그냥 중립을 짓고 40년 동안에 대항해 사업에 전념을 하는, 합니다. 엔리크의 대항해 성공 비결을 제가 한번 좀 6가지로 나누어 봤는데, 첫 번째, 생각의 핵심. 육지나 지중해가 그 당시에 가장 많이 향로나 비단이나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레드 오션인데, 대서양 이 블루 오션이다. 아프리카를 들러서 대서양을 들러서 가는 거 완전히 아무도 안 하는 블루 오션이야. 예? 아시아 먼 바다를 통해서 아시아 무역 항로를 개척하겠다. 아무도 안 한 거죠. 이 개척하겠다. 그래서 기사단장이었거든요. 아까 그 기사 십자군 전쟁할 때 기사단이 있었지 않습니까? 기사단장으로서 그 단원들한테 말 버리고 <laughs> 배 타자 이렇게 설득하고 명령을 내렸던 사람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벤처 기업가도 되고 그리고 이 기사단의 자금이 많으니까 벤처 사업가도 돼. 자금 대주고 그 다음에 말된 배를 타고 과학기술의 신. 이 사람 뭐 이 생각만 핵심한 게 아니고 과학기술 핵심을 한 것 중에 하나가 갤리선이라는 것은 옛날에 노젓기, 로마 시대에 보면 노를 많이 젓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지중해서 이 해전 일어날 때 보면 막 한쪽은 노젓고 한쪽은 쏘고 막 하는데 노젓기 하지 말자. 그래가지고는 먼 바다 못 가. 그 다음에 그거 노젓는 사람 먹여 살리려고 하면 식량도 너무 많이 필요해. 노젓지 말고 해류와 바람을 타자. 범선을 만들자. 해가지고 캐라벨이라는 그 배를 개발을, 대항해 시대에 맞는 배를 개발을 하고, 그래서 라구스 아까 이야기했죠. 항구와 조선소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 시스템 핵심.
지배층이 솔선해서 해양 진출에 나가자. 아까 기사단이 이게 뭐 귀족이지 않습니까? 약간 귀족들한테 너희들이 선장을 해. 공부를 선장을 하고 너희들이 배를 타고 너희들이 대항해를 나가자. 우리가 나가야 일반 사람들이 선으로 쫓아온다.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교육의 핵심. 이게 뭐 우리는 학교에 있으니까 참 정말 중요한 것이, 여기에 사그레스라는 데다가 100년을 바라보고 해양 관련 학교와 연구소를 지어요. 그 사그레스, <clears throat> 제가 한번 <clears throat> 여기가 사그레스입니다. 여기 아주 아주 뭐 절벽 여기 위에다가 해양학교를 지어가지고 여기서, 근데 여기에다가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을 투입을 하는데, 여기에는 그냥 배 탈 사람만 넣는 게 아니고 항해가, 탐험가, 지리학자, 그 다음에 천문학자, 선박 전문가, 아주 온갖 배에 관계되는 사람들을 성체에서 집단 기숙사 생활을, 우리 카이스트가 기숙사 생활하면서 여기서 교육을 시키고 토론을 시키고 연구도 하고 하는 그거를 바라보고, 그 다음에 인재 발굴을 학치하는데, 엔리크는 출신지 종족 관계없다. 최고 인재들 올 수 있도록 이렇게 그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결론에 패권국가는 <laughs> 나라의 크기에 좌우되지 않는다. 이게 나라 크기가 꼭 중요하게. 네덜란드는 뭐 우리 뭐 포르투갈보다 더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그래, 작은 나라 우리나라도 항상 후발주 그거 아니고 우리 원자력 산업의 리딩 국가가 될 수 있다. 크기에 우리가 이런 것이 꼭 크기에 좌우되지 않는다. 막 돈이 많고 뭐가 하기 때문에 리딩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고, 포르투갈 성공은 40년 동안에 지속적으로 엔리크 왕자의 리더십 아래 인도 항로를 개척해가지고 열어서 우리도 참 어려운 상황, 여기 엔리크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정변도 일어나고 막 서로 다툼도 있고 저 왕위 다툼이 있는데, 그 왕위 다툼과 뭐 그런 가운데서도 거기에 관계없이 아주 40년 동안 여기에 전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정말 원자력이 인류에 미치는 긍정 비전을 공유하는 젊은 엘리트 그룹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나 중요한 게 부족할 때 좋은 창조적 아이디어가 나온다. 부족, 아까 같이 서자들, 부족한 사람들이 바다 나가고, 뭐가 이 포르투갈 땅이 적고 이 농산물 하는 것도 적으니까 또 바다로 나가고, 부족할 때 우리가 창조적 노력이 필요하다. 지금 우리가 많이 부족할 때, 정부 지원도 부족하고 부족할 때 뭔가 우리가 창조 생각을 할 때가 되고, 그 패권국가, 대부분 패권국가는 과거의 성공에 취해가지고 미래까지도 성공이 지속될 걸 생각을 가지는데, 우리가 과거의 원자력 산업의 성공에 너무 도취하지 말자. 우리가, 우리 자랑스러운 건 있지만, 우리가 뭐, 우리 <laughs> 수출했어. 그렇지만 거기에 너무 그걸 하지 말고, 취하지 말자. 그 다음에 세상은 끊임없이 후발주자가 도전해 온다. 후발주자가 항상 끊임없이 도전해 온다. 후발주자를 이길 수 있는 끊임없는 창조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지만 저는 아까 같이 노력, 노력, 노력만 하니까, 그래도 본인의 인생에 멋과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다. 여러분 여행을 좀 다니면서 멋도 부리고 뭐 취미생활에 멋도 부리지만, 그러나 이 끊임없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이거는 이 파트는 제가 그 우리 랩의 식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마지막 제가 던지고 싶은 말 중에서 백범일지를 제가 뽑았습니다. 제가 이 충칭에서 아까 워스나이나 언어를 제가 체험회를 맡아가지고 충칭을 갔는데 마침 100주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그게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충칭을 가게 된 건데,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가고 그다음 백범 딱 지나면서 백범일지 다 들고 갔어요. 제가 백범일지 집에 책이 있었는데 별로 안 읽다가 충칭 간 김에 백범일지 읽어야 되겠다 해서, 근데 요건 내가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면 백범일지 나의 소원이라는 게 나옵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남의 침략에 가슴이 아팠으니 내 나라가 남을 침략하는 것은 원치 아니한다. 우리의 부력은 우리 생활을 풍족하게 할 만하고 우리의 강력은 남의 침략을 막을만 하면 족하다. 우리는 개인의 자유를 극도로 주장하되 그것은 저 짐승들과 같이 저마다 제 배를 채우게 서는 자유가 아니요 제 가족을, 제 이웃을, 제 국민을 잘 살게 하게 쓰이는 자유다. 공원을 꽃을 꺾는 자유가 아니라 공원에 꽃을 심는 자유다. 사랑하는 처자를 가진 가장은 부지런할 수밖에 없다. 한없이 주기 위함이다. 힘든 일은 내가 앞서하니 사랑하는 동포를 아끼며 즐거운 것은 남에게 권하니 사랑하는 자를 위하기 때문이다. 우리 조상내가 좋아하던 인우지덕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그때 이제 결론 내린 것, 그 결론 또 여러분하고 같이 나온 것이 백법의 소원같이 저도 여러분이 본인이 하고 일해서 자기 처자와 가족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세계를 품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합니다. 이것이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신 의미요. 우리는 이를 통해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아까 같이 우리 원자력, 우리 카이스트 학생들을 대표하는 48명이 여기에 제 셋째 딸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주위가 우리가 원자 전자가 돌고 있고 우리 원자 핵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우리 단단한 원자 핵 패밀리가 함께 하게 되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또 모두가 나중에 우리 모두 함께해서 행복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간 좀 초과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자, 감사합니다.